안녕하세요. 이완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칠십구 일간의 그 일터에서 경험했던, 어, 그런 여정들 가운데서 제 나름대로 고투했던 신앙의 주제들을, 어, 여러분들과 나누는 네 번째 시간을, 어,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어, 전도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음, 어, 제법 많은 사람들이 일터에서, 어, 이렇게 전도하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더군요. 일단은 시간이 너무 없고 하루를 자기의 일을 감당하면서 또 따로 시간을 떼어서 전도하는 일은, 아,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자기의 정체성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을 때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는 어떤 눈총, 아, 또 불이익이나 아니면 고립, 예, 이런 것들을 두려워해서, 어, 전도를 그렇게, 예, 만만하게 볼 수 없는, 아, 그런 주제로 생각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일터로 직접 나가서 경험, 아, 해본 바로, 어, 나가서 첫날부터 바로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함께했던 그 직원과, 어, 식사를 나누는 자리에서부터 어, 전도의 문이 열리더군요. 어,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는가? 어, 어떤 다른 제가 무슨, 어, 제스처를 취하거나 어떤 다른 방법을 쓴 것이 아니라 저는 그냥 제 신앙의 원리대로, 어, 식사를 앞에다 놓고 식기도를 했을 뿐이었습니다. 어, 식기도를 했더니, 어, 당시 이제 그 함께 밥 먹, 밥을 이렇게 먹었던 친구가, 어, 스물세 살짜리 애기 아빠였는데 동환이라는 친구였습니다. 이 동환이라는 친구가, 어, 저를 유심히 보더니, 아, 교회 다니시냐고 그러면서 자기 할머니도 독실한 기독교인인데 자기가 교회로 돌아오기를 그렇게, 어, 열심히 기도해주고 계시다고, 지금도 주일만 되면 이렇게 전화를 걸어갖고 오늘도 교회 가라, 꼭 교회 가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아, 일이 주일날 쉬지 못하는 관계로 지금 교회에 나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어, 꺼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동환이라는 친구에게 밥 먹으면서, 어, 이제 신앙에 대한 이모저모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게 되었고, 어, 그 순간부터 이 동환이라는 친구랑 저랑 친구를 맺게 되었습니다. 아, 스물세 살짜리 친구와 마흔다섯 살짜리, 아, 친구가, 아, 이렇게 연령이 많이 차이 나는 사람이 서로 친구가 되어서, 물론 그 친구가 저한테 뭐, 어, 진짜 이렇게 동년배의 친구처럼 대한 것은 아니지만 제 마음속으로 좋은 친구 하나 사-, 아, 사귀었다라고 그렇게, 어, 생각하고 그렇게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날 출근하게 되면 제 마음속에 어떻게 하면 이 동환이라는 친구를 신앙으로 잘 이끌어 줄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식사하면서 내가 이 동환이라는 친구에게 그러면 어, 너는 예수님이 너의 구주 되심을 믿니? 어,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어, 믿는다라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친구는 자기가 사는 모습이나 그런 어떤 지금 교회에 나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창고에서 둘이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어, 일하면서 제가 이 친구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동환아, 내가 질문 하나 할게. 어, 예수님이 너의 구주라고 그렇게 믿고 있다고 말했는데 우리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네가 여기 마트의 직원으로 일하기로 계약을 해놓고 그 다음 날부터 출근하지도 않고 일하지도 않고 어, 어떤 뭐 월급 날이 가까이 와서 불쑥 찾아와 가지고 내 월급 달라 그러면 과연 어, 그런 일을 맞닥뜨리는 사장님이 어, 무슨 생각을 하겠니? 너에게 월급을 주겠니? 어, 라고 물어봤더니 안 주죠. 그럼 말도 안 되죠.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동환아, 너 참 잘 대답했다. 어, 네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 천국은 가겠다고 하면서 교회 출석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에 예배도 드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도 한번 쳐다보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순종할 의지도 없으면서 어떻게 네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니? 그리고 나중에 어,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실 때에 내가 예수 믿었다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그대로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시겠니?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아, 그렇네요. 정말 그렇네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일터에서 경험해 보니까 그런 모든 상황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전도의 문이 어, 열리게 된다라는 것을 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이 내가 식기도를 하고 밥 먹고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인 줄 사람들이 알고 내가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 나를 외면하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데, 오히려 세상은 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관심을 어, 표현하고 그리고 어, 생각보다 주변에 교회를 이전에 경험했다가 신앙에서 멀어진 사람들이 오히려 그런 신앙에 철저하게 붙잡힌 사람들을 보면 어떤 향수가 생각나고 어, 또 신앙의 길에 대해서 묻게 되고 이런 상황이 자꾸 자꾸 생긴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또 하루는 이 동환이라는 친구가 어느 날 오니까 시무룩해 갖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고 물어봤더니 아침에 이렇게 뭐를 진열을 잘못해갖고 사장님한테 몹시 혼나가지고 마음이 많이 상해 있고 어, 그런 모습으로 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날에는 이 친구가 그렇게 심하게 혼나도 그런 얼굴 표정 하나 변하지 않는 것을 보고 제가, 제가 참 대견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날은 유난히 좀 힘들어하길래 어, 제가 이 동환이라는 친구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동환아, 어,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 소개해 줄까? 그랬더니 뭔데요? 그러더라고요. 음, 어, 성경에는 어, 직장의 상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래. 그래서 상사가 까다롭게 어, 하고 까다로운 사람일수록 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상사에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고 어, 그것을 마음에 담아두셨다가 그 순종에 대한 보답과 열매를, 좋은 열매를 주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계셔. 그랬더니 이 친구가 그 작은 별거 아닌 말에 마음이 풀리고 다시 예전처럼 웃음이 돌아오고 또 열심히 같이 호흡을 맞춰서 일하게 되는 그러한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모든 주제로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꺼낼 수가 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은총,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열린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일하다 보니까 또 사회 이슈에 관한 이야기도 나와요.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저에게 어, 교회에서는 동성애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고 물어보길래, 아, 그것은 하나님이 성경에서 죄로 규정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의 그런 심판 아래 놓여 있는 그런 죄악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면서 또 그런 어떤 결혼의 개념, 그리고 성적인 개념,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하나님 나라의 그런 에, 어, 가치들, 이런 것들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어, 열린 것이죠. 어느 날은 사장님과 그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 식사를 하면서 사장님이 또 이렇게 어떤 일을 잘한다고 칭찬해 주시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제가 믿는 신앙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래도 어, 일을 잘하든지 못하든지 성실하게 하려고 하는 이유는 어, 하나님이 나의 보스이시기 때문에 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부르신 어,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맡겨주든지 성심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사장님을 이 가게에 어, 오너로 세우셨기 때문에, 어, 보스로 세우셨기 때문에 또 사장님에게 이렇게 충실하게 순종하는 모습으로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런 자세로 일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고, 어, 또 신앙에 대해서 그렇게 말을 틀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더군요.
어, 돈 버는 문제도 사장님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사장님의 꿈이 자기는 큰 욕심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보다 나이로는 세 살이 어린 분인데 어, 그렇게 자수성가하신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 자기의 소박한 꿈은 어, 돈을 벌면 이제 몇 억 가는 그런 스포츠, 아, 그 세단 하나를 사고 나머지는 이렇게 좋은 일에 투자하고 싶다고 이렇게 뭐 도서관을 짓고 뭐 이런 뭐 이런 이런 이야기들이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돈에 관한 관념을 이제 하나님 나라로 이어서 제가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돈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모든 물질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데 인간이 음, 거듭나지 못하고 자기 육신대, 육신의 본성대로 그 돈을 사용하게 될 때 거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아, 책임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간은 어, 성령으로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그 돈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그렇게 어, 어, 이야기를 건넨 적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 삶 가운데 일어났던 어떤 하나님과의 그런 인격적인 그 마찰과 그런 경험했던 기적 이야기, 제 간증들 이런 걸 이야기해 줄 때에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흥미진진하게 듣고 어, 어떤 간증들은 해주면 막 이, 막 소름이 돋아가지고 막 여기 솜털이 쭈삐쭈삐 쓴다는 그런 고백까지 하고 정말 그런 일이 있느냐 어, 그러면서 물론 그냥 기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런 간증들로 시작해서 무조건 귀결은 십자가로 이어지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죄인이기 때문에 아, 거듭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전해, 어, 전해주었던 것입니다. 음, 여러분, 사람들이 의외로 교회에 대해서 무지하게 관심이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거기 매장에 사장님이 따로 있고 점장님이 따로 있었는데 그 이야기를 듣던 점장님이 또 그 이렇게 교회에 대한 그런 어떤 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요즘 항간에 교회에서 일어나는 그런 세습의 문제, 목회자들의 그런 탈선의 문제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물어보면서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이냐 그러는데 그것을 이제 신앙적인 오해를 풀어주고 어, 그런 주변부가 아니라 본질로 들어가서 인간의 죄됨과 어, 그리고 어, 구원에 관한 이야기로 이어서 말해줄 수 있는 기회가 무수하게 많이 생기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것이죠. 근데 문제는 우리의 그런 통념 속에는 사람들이 교회에 관한 이야기 듣기 싫어한다, 그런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 듣기 싫어한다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데, 그것은 보통 길거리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 전해 대화를 섞는 것을 어, 부담스러워하는 것이죠. 싫어하는 것이죠. 어, 저 같아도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밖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이 불쑥 이야기를 걸고 우리 어느 주제에 대해서 말합시다 그러면 아, 듣기 싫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외면하고 지나가게 되는 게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런데 관계를 맺게 되면, 아, 이 사람과 저와 어, 이렇게 좋은 관계를 맺게 되면 사람들이 귀를 열고 들어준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의식 속에서 우리의 의식 속에 잠재된 잘못된 통념들을 깨버릴 필요가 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 얘기 듣기 싫어한다. 신앙에 관한 이야기 듣기 싫어한다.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 반박하면서도 그들이 어, 들을 거는 다 듣고 또 호기심을 가지고 질문도 한다라는 것을 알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 이런 상황 가운데서 저 나름대로 전도의 문을 열기 위해서 또 부단한 노력도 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람들의 그 마음을 열어야 일단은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제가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사람들이, 직원들이 저에게 어떤 어, 좀 무례하거나 어, 신뢰를 범하거나 이럴 때 부단하게 참았습니다. 제일 좀 참기 힘들었을 때가 어, 저는 이제 상대방이 그 어떤 부탁을 해왔을 때에 어, 노하지 않고 대부분 이렇게 잘 어, 들어주고 수용하는 편이었는데, 제가 너무 바쁘고 힘들 때 이것 좀 부탁한다고 말해놓으면 그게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럼 저도 은근히 속으로 마음이 상하고 어, 뿔딱지가 올라오고 막 한마디 해주고 싶고 그런 거예요. 어, 그래서 좀 스트레스를 받다가 나중에는 좀 요령이 생겨서 아, 이것 좀 부탁한다고 말해놓고 상대방이 듣지 않으면 조용히 손을 잡고 그 일이 있는 곳으로 같이 가서 우리 이거 같이 하자 그래서 결국은 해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일을 같이 하는 거죠. 어, 그렇지만 어, 상대방한테 충분히 화를 낼 수 있는 상황에서 부단히 참고, 그리고 어, 매장에서 일을 맡겨주면 어, 정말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고 성실함으로 그렇게 이제 감당했죠. 그리고 어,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내일처럼 가서 도와주고, 심지어는 이제 박스 하나도 상대방이 필요할 때 이렇게 건네주는 것도 그냥 이렇게 냅다 이렇게 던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상대방이 편하게 받을 수 있을까를 고려해서 각도까지 생각해가지고 상대방 손에 그렇게 놔주고 그런 노력을 어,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어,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열쇠 두 가지를 제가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 하나는 무엇이냐면 친절이고 또 하나는 성실함인 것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상대방이 인식하게 될 때 그 어떤 주제라 할지라도 나에게 상대방이 기꺼이 마음을 열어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어, 이 시간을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도의 요령 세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하는 개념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전도의 요령 첫 번째는 신행일치입니다. 신행일치. 어, 우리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자꾸 우리의 신앙과 삶을 따로따로 계산하는 거예요. 시간이 없는데 언제 전도하냐? 이렇게 빠듯하게 살기 바빠 죽겠는데 언제 전도하고 있냐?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신앙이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삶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신앙인에게는 신앙의 영역과 일터에서의 영역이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곧 움직이는 것이 신앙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모든 삶의 주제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어, 살아내야 그것이 진정한 신앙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인 것이죠. 그러면 시간을 따로 낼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삶의 주제 속에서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그것을 상대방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문이 열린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전도의 요령은 묵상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숙고와 통찰이 있으면 상대방이 오늘 허둥대고 무언가에 두려워하고 무언가에 힘들어할 때에 그에게 전해줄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하지 않, 우리에게 명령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너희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항상 대답할 것을 준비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 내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조차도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전해줄 말씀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전도에 대한 통념을 깨야 하는 것이 무조건 처음부터 십자가에 관한 이야기를 어, 들이밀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천천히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반적인 은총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 같은 것, 하나님이 이럴 때 무엇을 원하시고 우리 마음에 무엇을 원하시고 이럴 때 어떤 위로를 주신다, 이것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아, 선하신 분, 좋으신 분이구나, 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분이구나, 이런 것부터 이제 상대방한테 소개하기 시작하면서 결국 십자가로 인도하는 것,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내가 받은 위로를 상대방에게 전해주는 것보다 더 좋은 전도는 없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혼에 대한 사랑입니다. 어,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으면 아침 일찍부터 출근하면 생각나는 게 오늘 누구에게 무엇을 전해줄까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됩니다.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으면 삶에서 오늘 일터에서 일어나는 사건 하나하나 가운데 어, 정말 그 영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언제든지 말씀을 전할, 그 영혼에게 말씀을 전할 그런 준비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신행일치, 그리고 묵상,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우리는 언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총, 이것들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그 칠십구 일의 일을 마무리하고 이제 일을 그만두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일터를 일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를 제공해준 사장님에게 고마움을 표시할까라고 그렇게, 어, 고민을 하다가, 어, 사장님에게 얼마든지, 어, 성경적인 원리도, 원리로도 선한 사업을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도전을 드리기 위해서 이전에 그런 얘기들을 했거든요. 얼마든지 하나님 섬기면서도 지혜롭게 오히려 더 능력 있게 사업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자꾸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그런 비즈니스, 크리스천 비즈니스에 관한 책을 한 권 사고, 그리고 성경을 한 권 샀습니다. 사실 성경을 살 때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분이 과연 성경을 읽을까? 어, 전혀 읽을 것 같지 않았어요. 어, 왜냐하면 평상시에 우리 사장님은 욕쟁이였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욕을 잘하는지 몰라요. 시원시원스럽게. 어, 전혀 읽을 것 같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은, 제가 그동안 그래도 복음을 전했으니까 언젠가 그 영혼이 돌아올 때 아, 이 성경책 가지고 신앙생활 하십시오 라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성경을 한 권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어, 사장님을 조용히 이렇게, 어, 불러가지고, 어, 선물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자초지종을 설명했죠. 이 책은 이럴 때 한번 보시면 좋고, 이 성경은 사장님은 물론 안 읽을 수도 있겠지만, 어, 언젠가 은혜 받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어, 느끼게 되면은 교회에 나가시게 되면 꼭 내가 선물해준 이 성경책 들고 나가십시오 그랬더니 이분의 눈이 동그래지면서 저한테 반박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왜 목사님은 내가 성경을 안 읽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서 놀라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어, 성경 일 독은 꼭 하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런, 어, 그 순간 정말 너무, 아, 그동안 제가 전했던 그런 복음을 전하려는 노력, 하나님에 관해서 이야기했던 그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감사함을, 어, 감사한 마음이, 어, 이렇게 마음속에, 예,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배은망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없는 사랑을 받아놓고 그것을 표현하지 않는 것이 배은망덕입니다. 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얼마나 그 배은망덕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을 부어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어, 사람들 앞에서 입 한 번 뻥끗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사랑 한 번도 전하지 않는, 이것이 배은망덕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리고 떠올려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부끄러워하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주님도 우리를 부끄러워하시고 외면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이 땅에서 고백하고 사람들 앞에서 주님을 고백하면 주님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고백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모든 우리의 삶의 주제가 구원과 관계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너무나도 안일한 삶으로 기독교를 무슨 복음을 액세서리로, 신앙을 액세서리쯤으로 여기는 사람들, 하나의 죽음 이후의 보험쯤으로 알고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나타내지 않는 사람들이 자기가 천국에 갈 것이라고 그렇게 용감하게 믿고 살아가는 것. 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 영혼이 지옥에 간다고 함부로 말하지는 않겠지만, 여러분, 너무나도 세속적이고 복음을 한 번도 입에 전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끄러워하는 영혼들은 지옥에 갈 확률이 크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 큰 사랑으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는데 도대체 부끄러운 것이 무엇인가요? 아까운 것이 무엇인가요? 왜 그 사랑 앞에서 우리는 세상 앞에서 작아지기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원하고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직장이 여러분들의 선교의 터전이요 복음의 텃밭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사망과 저주와 죄의 종노릇하는 그런 주변 지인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구원의 비밀을 날마다 날마다 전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리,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